에이비 대 비씨 대 씨에이가 일 대 이 대 루트 이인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다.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의 넓이가 이십팔 파이일 때 선분 씨에이의 길이를 구하시오. 자, 그림을 좀 그려보겠습니다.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고요. 문제가 비율로 주어졌어요. 비율. 비율을 실제 값으로 바꿀 때는 비례 상수를 도입하면 됩니다. 자, K를 도입해서 K, 이케이, 루트 이케이. 그러니까 에이비가 K고요. 여기가 이케이, 루트 이 케이 이렇게 됩니다. 일단 세 변에 관련 게 나왔죠. 그리고 외접원의 넓이, 자, 넓이가 나왔어요. 외접원의 넓이가 나오면 이 외접원의 반지름을 구할 수 있죠. 파이, 그러니까 파이 r의 제곱이 이십팔 파이가 되면 될까요? 파이 약분되고 r제곱이 이십팔, 그러니까 r은 루트 이십팔, 루트 이십팔이면 사, 칠은 이십팔이니까 이 루트 칠이 됩니다. 그러니까 외접원의 반지름을 알 수 있어요. 삼각형에서 이 외접원의 반지름이 나오면은 사인 법칙이 보통 이용됩니다. 머릿속에 사인 법칙 이용될 걸 생각하고요. 자, 문제가요, 씨에이의 길이, 요 길이 구하는 거예요. 그럼 사인 법칙 이용할 때는 마주보고 있는 요 각 있잖아요. 요 각을 제가 세타라고 이렇게 잡아보면은 사인 법칙 써보면 사인 세타분의 마주보고 있는 거 루트 이 케이, 요게 이알, 이것도 사 루트 칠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럼 우리 K값 구하기 위해서 이제 세타, 이 세타를 알면 되는데요. 삼각형에서 세 변과 이 각 하나 사이 관계, 이때는 코사인 법칙을 쓰면 됩니다. 이거 마주보는 요걸 중심으로 볼게요. 얘의 제곱은 이렇게 들어갑니다. 루트 이 케이의 제곱은, 자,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, 케이제곱 더하기 이 케이의 제곱, 자, 마이너스 두 배, 자, 곱하고요. 곱하면 k 곱하기 이 케이 곱하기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 식 정리해보면요. 이 케이 제곱 나오고요. 케이제곱, 이거 사 케이 제곱이니까 오 케이 제곱 되고요. 마이너스 사 케이 제곱의 코사인 세타. 자, 케이제곱 다 있죠? 양변 케이제곱 나누면은 케이제곱 다 사라집니다. 사라지고 이는 오 마이너스 사 코사인 세타. 코사인 세타 값을 구해보면요. 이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이고요. 마이너스 사로 나누면 사분의 삼 이렇게. 근데 우리가 알아야 할 거는 여기 사인 값이죠. 여기서 사인 값 구하면 됩니다. 사인 코사인 관계식 기본적으로 있는 거 있죠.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일. 이거 이용하면요. 여기서 자, 사인 세타 값이 뿔마 루트에 이거, 이거 넘어가서 루트 씌우면 됩니다. 일 빼기 코사인 제곱 세타 그래서 뿔마 루트에 일 빼기 요거 제곱해주면 십육분의 구. 이래서 빼면 십육분의 칠이 되겠죠. 그래서 값이요. 루트 십육은 사가 되고요. 루트 칠 이렇게 됩니다. 자, 요 식에서 요 K 값이요. 양수입니다. 비례상수. 그러면 양수 나오니까 사인 값도 양수인 거 알 수 있죠. 그래서 양수 선택해주면 되고요. 이거 대입해보면요. 여기서 루트 이 K 값이요. 사 루트 칠 곱하기 사인 세타인데 사인 세타가 사분의 루트 칠입니다. 그러면 사 약분되고 루트 칠 곱하기 루트 칠이니까 칠. 요 길이 자체가 아까 요거 씨에이 길이였죠? 답이 칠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